네, 반갑습니다. 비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14,220원이고요. 16.11% 크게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9월 30일 오후 1시 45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비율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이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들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 52주 최고가를 찍어놨어요. 자진상패를 한대요. 그러면 끄집어 내려야죠. 막 흔들거란 말이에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비올 문자 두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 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우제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가와 함께 몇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우제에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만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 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예요. 예쁘게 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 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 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010-3040-2452. 비올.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자, 하방 VI가 지금 무서울 정도로 떨어지죠. 27,500원까지 11,000원짜리가 올라가는 건 분위기 좋았는데 갑작스럽게 상승분 다 반납해버려요. 5거래일 만에 그냥 다 내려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공포 매도까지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은 비율이 잦진 상태를 결정했고 최대 주주 완전 자회사화 시킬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 최대 주주가 남이 지분 가지고 있는 걸안볼 거란 얘기예요. 하지만 이게 너무 올라가 버리면은 당연하게 아, 이거 좀 부담스러우니까 안 되라고도 하겠죠? 여기 지금 의료기기 만들어서 계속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리프팅 바디 슬리밍, 올리지오, 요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피부과 가서 보시면은 여기 걸로 지금 다 피부과 의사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흑자회사고 자본상태도 멀쩡하게 좋습니다. 자. 이런 회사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그 가격대 정확하게 파이, 파악하고 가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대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010-3040-2452 비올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음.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상계 내일 막 상한가 가고 난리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코롱. 모빌리티 그룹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3면상 4연상 가는 거 보셨을 거고요. 그거 말고도 뭐 수두룩 빽빽하게 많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할수 있을까요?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는 여기 지금 네이버 실시간 화면인데 기사가 어떤 기사가 나올지 미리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 올라간 거 나서 뭘 잡으면은 삼성전자 9만원에 사가지고 4년 동안 물려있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갖지만 바닥에 있는 거 언제 나갈지 알고 사면은 급등주로 빵! 하고 짧게 굵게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정보 들어오는 대로 제가 월비 내면서 아주 큰돈 내면서 정보 받아서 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렸죠. 빠르게 보내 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 주세요. 자료 들어오는 대로 무료로 그냥 바로바로 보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 같은 거 일절 마시고요. 저 아무것도 원하는 거 없어요. 제가 힘들어 보고 고생해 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 빠르게 그냥 급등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아요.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사는 사람 많으면 올라가고 파는 사람 많으면 내려가는 게이 자본주의예요. 세력들이 그냥 돈으로 장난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날고기는 애들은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검색시까지 사용을 해요. 그냥 여기 띠딕 누르면은. 실시간으로 뭐가 올라가고 뭐가 내려가는지를 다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고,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사온 거, 어차피 저는 다 봤잖아요. 다 알고, 돈도 벌 만큼 신나게 벌어 봤어요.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보람 좀 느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급등이라고 그냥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정도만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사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게 되면은 가격방어가 된단 말이에요. 제가 원하는 것도 그거고, 연락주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을 조금 강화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